네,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오늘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타로 카드를 보는 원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타로 카드는 파동 에너지를 읽는 작업이에요. 이 파동 에너지라는 거는 삼 차원의 개념이 아니고 사 차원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요. 저와 소울님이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우리는 주파수만 맞으면 파동 에너지를 서로 읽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저의 파동 에너지를 딱 담아 놓고, 그리고 소울님께서 영상을 보실 때 파동 에너지를 내보내 주실 때 우리 주파수가 딱 맞으면 제가 해석을 해드리는 게 어, 잘 맞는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는 거고요. 근데 간혹 어떤 영상은 잘 맞았는데 어떤 영상은 잘 안 맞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는 아마 대부분 내가 중요치 않게 생각한 주제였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주파수가 저와 이제 맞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제가 하나의 영상에 하나의 번호 설명을 드릴 때 한 개의 메시지만 담지 않아요. 보통 세네 개의 메시지를 담거든요. 세네 개의 메시지 중에 하나가 소울님한테 딱 와닿았을 거예요. 그래서 잘 맞는다라고 느끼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어, 이거 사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소울님께 우주에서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고요. 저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소울님의 그 메시지를 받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메시지를 통해서 소울님이 잘 될 운명으로만 갈 수 있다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거 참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어, 이야기인데, 우리가 미래를 볼 때는요, 긍정의 관점이 있고 부정의 관점이 있어요. 근데 긍정의 관점을 봐야 긍정의 미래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바닥만 계속 보고 간다. 그럼 그 사람 바닥으로 갑니다. 산 정상을 보고 가야 산 정상에 내가 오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소울님들께서 제 영상을 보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어떤 긍정의 염체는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염체라는 것은 우주에 계속 남아있어요. 그러다가 소울님께 필요한 순간 그 긍정의 염체가 소울님께 오는 거죠. 저는 영상을 통해서 소울님께 긍정의 염체를 만들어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뭐 간혹 제가 정말 아닐 때는 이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할 때도 있는데, 아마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던 소울님도 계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 앞에 계신 손님이 혹은 소울님이 어떤 질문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대화 내용이 좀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질문의 내용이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다면 그거에 필요한 대화를 타로 카드와 나눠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카드 한 장을 뽑을 때 지금 앞에 계신 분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나? 라고 타로 카드에게 물어보면서 카드를 하나 또 뽑고, 그 다음에 또 혹시 이분이 왜 지금 솔로인지 알려줄 수 있겠니? 타로 카드에게 물어보면서 또 뽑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질문에 필요한 요소를 타로 카드에게 간절하게 알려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달리는 거예요, 타로 카드한테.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대화를 하면 타로 카드가 아주 잠깐의 틈을 보여줘요. 그리고 그 틈 사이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보이고 저는 그거를 캐치해서 소울님께 전달을 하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다른 타로 마스터 분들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트 계열의 타로 카드만 씁니다. 어, 현대 타로 카드의 가장 기본이자 표준이 웨이트 타로 카드인데요. 이 웨이트 계열 타로 카드를 표준으로 다양한 컨셉과 디자인의 카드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디자인한 부자의 그림 타로 카드도 웨이트 계열을 다시 재해석한 타로 카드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담 시간이 좀 짧은 편이에요. 실제로 개인 상담을 하게 되면 한 평균 한 개의 질문에 십이 분 정도 상담을 하거든요. 딱 그 분이 들어야 될 메시지의 본질만 담백하게 전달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웨이트 계열 타로 카드 하나만 써도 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다양한 컨셉과 디자인의 타로 카드를 함께 쓰면 우선 보는 재미가 있고 또 상담이 풍부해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본질을 흐릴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웨이트 계열 타로 카드 한 가지만 쓰는 편이에요. 지금까지는 제가 타로 카드를 통해서 소울이 있는 삶, 그 다음에 잘될 운명으로 갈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냈는데, 어, 이제부터는 제가 경험한 것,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또 전달해 드리고 싶고, 또 우리 소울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음악, 이런 것도 좀 같이 컨텐츠를 만들고 싶고요. 제가 꼭 모시고 싶은 선생님이 있으면, 어, 모시고 인터뷰 영상의 컨텐츠도 만들고 싶어요. 몇 달 전에는 내가 부정적인 에너지였는데 시간이 흘러서 현재 긍정의 에너지로 바뀌었다면 당연히 타로 카드도 긍정으로 나오게 됩니다. 왜냐면 현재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반영하는 게 타로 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질문에 답변을 드리면 최근에 본 타로 카드 영상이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좀 의외의 말씀을 좀 드리면, 우리가 힘들고 불안하다라는 거는 운이 바뀌기 전에 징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은 새로운 걸 도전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움직여야만 운이 바뀌거든요. 근데 편안하고 만족스러우면 사람은 보통 움직이지 않아요. 힘들고 불안해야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일 소울님께서 힘들고 불안하다면 내가 운이 바뀌는 그런 어, 상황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힘들고 불안한 시절이 참 많았고요. 지금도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간절하고 절박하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하고 있는 이 타로 카드에서 정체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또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냥 적당히 만족하고 여기서 나태해지는 건 아닐까? 또 그럴 때도 있고. 그리고 정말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이 큰데 어쩔 수 없이 또 나아가야 될 때는 또 힘들어요. 근데 어떻게 그걸 극복하느냐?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꾸역꾸역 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다 보면 남이 뭐 인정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내가 그리고 꿈꾸던 지점에 가 있는 나를 발견하게 돼요. 그때가 극복하게 되는 또 원동력이 되고, 그리고 다시 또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물론 어, 사람마다 소소하게 그것을 극복하고 원동력이 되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할 거예요. 뭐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꼭 갖고 싶었던 물건을 산다든지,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근데 이것은 말 그대로 소소한 거예요. 금방 또 우리는 힘들고 불안한 상황에 어, 직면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묵묵하게 가시면 돼요. 우선 직관에 대한 정의를 제가 좀 다시 한번 저 나름대로 내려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누군가는 직관을 신기라고도 이야기해요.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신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우리가 잘 모르는 신 같은 혹은 귀신 같은 존재가 나에게 말을 해주거나 그래서 그걸 들을 수 있는 능력, 아니면 보여줘서 그걸 볼 수 있는 능력이 저는 신기라고 생각하고, 직관은 뭐냐면 모든 정보를 취합해서 새로운 정보를 발견해낼 수 있는 능력이 저는 직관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직관은 오히려 육감 또는 통찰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든 타로 마스터분들이 직관이 뛰어나서 타로 카드를 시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냥 보통의 직관을 갖고 계셨던 분이 타로 카드를 시작하고 타로를 하면서 직관이 발달돼서 뛰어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냥 우리는 일반적으로 다 직관을 갖고 있어요. 이 보통의 직관만으로도 충분히 타로 카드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직관을 발달시키는 방법은 뭐 어떤 요가도 있을 거고 명상도 있을 거고 제삼의 눈을 계속 뜨게 하고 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물론 그거 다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방법을 추천하고 싶냐면 모든 현상에 왜? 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지? 왜 나한테 이런 현상이 앞에 보이지? 왜냐면 우주의 삼라만상에는 어느 것 하나도 인과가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인을 알게 되면 모든 의문에 대한 것이 해소가 되고 새로운 방향이 보여요. 그래서 왜? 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인과를 알려고 하고 원인을 알려고 한다면 직관이 발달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예. 어, 기가 빨린다고 하면 조금 표현이 거칠고 기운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뭐 정말 그런 경우에는 손님의 잘못도 아니고 내 잘못도 아니에요. 그냥 그 분과 나의 주파수가 안 맞아서 충돌이 되고 그래서 내가 이제 기운이 떨어지는 경우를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뭐 이제 처음에 진짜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 기가 안 맞는, 주파수가 안 맞는 분을 만나면 그 후유증이 한 일주일 정도 갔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손님이, 저랑 주파수가 안 맞는 이 손님이 한 이, 삼 개월 정도 저한테 계속 상담을 요청해서 제가 계속 이, 삼 개월을 뭐 거의 뭐 매일 같이 상담을 했다면 아마 그런 경우에는 우울증이나 환각이나 공황장애와 같은 상황이 타로 마스터에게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담을 지금, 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상담사이신 분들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와 주파수가 안 맞는 손님, 진짜 상담을 하고 났는데 기운이 쭉 빠졌던 손님하고는 웬만하면 시간을 두고 상담을 하거나 좀 상담을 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계속 밀접하게 상담을 하게 되면 내 소울이 어, 피폐해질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제가 처음 상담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두세 명 정도 만났고요. 계속 또 상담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두세 명, 그러다가 일 년에 두세 명, 지금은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간혹 만나서 상담을 하고 기운이 빠진다고 해도 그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유는 뭐냐면 제 주파수의 영역이 이렇게 넓어졌기 때문이에요. 처음에 이런 작은 웅덩이에 돌멩이가 떨어지면 굉장히 크게, 어, 파장이 일어나죠. 그런데 그것이 시냇물이 되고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바다가 되면 그 바다에는 큰 바위가 떨어져도 크게 요동치지 않죠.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 인생을 타로 카드로 보는 경우 많죠. 어떤 선택을 하시기 전에, 아니면 상대방의 마음이 궁금할 때, 혹은 뭐 오늘의 타로 카드를 계속 뽑아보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어느 지점에 뭘 알게 되냐면, 내가 미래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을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려고 하는 거구나를 느끼게 되고요. 또 무의식 속에 있는 진짜 나와 대화를 하는 도구로 타로 카드를 쓰고 있구나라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런 면에서 타로 카드는 내 자신을 보는데 아주 중요한 도구고 좋은 도구죠. 저도 정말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는 제 점을 타로 카드로 봅니다. 저는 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의 운과 운명을 상담을 했거든요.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셨던 질문, 그리고 가장 원했던 염원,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제가 타로 카드 혹은 뭐 이제 오라클 카드로 이렇게 만들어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든 모든 타로 카드와 오라클 카드에 소울과 염원을 담았습니다. 이럴 때는 아주 단순해요. 접고 처음부터 다시 그거를 생각하면서 타로 카드를 뽑아보시면 됩니다. 어, 극과 극의 어, 타로 카드가 나왔다고 해도 분명히 하나의 지향점이 있는데 공부 중이시라면 그것을 어, 읽어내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타로 카드도 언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시지를 줄 때 어떨 때는 어려운 단어와 문장 구조로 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접고 쉬운 단어와 쉬운 문장 구조로 줄 때까지 타로 카드를 뽑아보고 그거를 딱 리딩하시면 됩니다. 카드뿐만이 아니고 뭐 이제 소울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악기, 그 다음에 뭐 음악, 소품, 원석 팔찌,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정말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근데 이런 어, 제품과 어떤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 의지만 있다고 가능한 게 아니고 영감이 떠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감이 떠오르면 그때 어, 좋은 제품, 그 다음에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왜냐면 어, 모든 사람의 에너지가 다 다르고 그 사람들이 하는 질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같은 해석, 같은 느낌이 있다면 그것이 더 오히려 문제인데 다 다르다는 건 그만큼 내가 예민하고 섬세하다라는 거거든요. 나의 어떤 직관, 그 다음에 나의 느낌, 그거를 믿으시면 돼요. 의심하지 않고 믿으시면 됩니다.
타로 카드는 칠십팔 장의 카드로 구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스물두 장의 메이저 카드와 오십육 장의 마이너 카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카드를 딱 시작하는 지점에 영 번 The Fool, 바보 카드라는 게 있어요. 저는 그 카드 한 장을 만약에 갖는다면 갖고 싶어요. 바보 카드의 어, 키워드는 뭐가 있냐면 새로운 시작, 순수한 마음, 그 다음에 자유로움, 이런 키워드가 있거든요. 저는 자유롭고 싶고 항상 새롭게 시작하고 싶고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 영 번 The Fool 카드를 갖고 싶고, 숫자 영이라는 것이 진짜 영이 아니고 삼백육십 도를 돌아온 영이라면 정말 또 그건 차원이 다른 거기 때문에 저는 영 번 The Fool 카드를 한 장 딱 선택할 것 같아요. 우선 저와 인연이 되어주신 소울님들이 정말로 잘 될 운명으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그 첫 번째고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잘 될 운명에 있는데 그거를 아직 보지 못해서 잘 될 운명에 못 오신 분들, 그분들을 좀 제가 이렇게 깨워드리고 싶어요. 어, 눈 뜨세요. 눈 뜨시면 잘 될 운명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잘 될 운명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것으로 큐 앤 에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항상 소울님들께 해드리는 멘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